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인과 법칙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성도가 악령들에게 제공하는 기지 혹은 영토는 죄입니다. 이 저 기지 또는 영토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는 땅처럼 생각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지요. 이 방송을 그래도 이 저 상당한 시간 보신 분이고 그러면 영적인 이야기라는 걸 아실, 아시겠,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를 보유하고 있는 것은 그 죄 뒤에 숨어있는 악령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종 죄는 악령들에게 영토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죄가 뭐, 뭐예요? 악령들이 쓰는 도구이기도 하고 악령들의 그 저 움직이는 힘의 동력에 휘발유지요. 기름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죄가 자꾸 많아지고 커지고 하면은 악령들이 활동하고 움직이는데 자꾸 도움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힘을 자꾸 잃게 돼요. 왜냐? 악령들이 자꾸 상승하고 저, 저, 활동적이 되면 하나님은 당연히 저 영역에서 저, 저, 저 힘을 잃게 되게 돼 있어요. 영적인 부분에서 밀리는 거지. 힘이 밀린다는 게 아니라 환경에 밀리는, 밀려지는 생각이, 밀려지는 상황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뭔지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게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어떤 얘기냐? 영적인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을 하는 거거든. 근데 그, 그 초기 단계 때는 이게 영적 전쟁인지 아닌지 잘 구별을 못해요. 그러니까 앞에 방송에서도 제가 여러 차례 이야기했는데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지금 현대 교인들이나 현재 믿는다는 사람들이 잘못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영적 전쟁은 영적인 사람이야지만 영적 전쟁이 일어나요. 영적이지 않은 사람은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영적 전쟁이 아니라 자기가 목표하고 목적을 하는데 하기 하는 대로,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뭐예요? 사단 영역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 영역 안에서 움직여서 지금 가고자 하는데 예를 들어 뭐가 걸린단 말이지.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어 이게 내가 하나님 일을 하고 있는데 가로막네? 이거 영적 전쟁 해야 되겠네. 이렇게 말을 한다. 그건 영적 전쟁이 아니야. 그런 거는 영적 전쟁이라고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다 영적 전쟁이라고 그래요. 교회에서 뭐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뭐를 하려고 하는데 뭐 교인들이 막 열렬히 막 극렬히 반대한다. 이거 영적 전쟁이라고 그래요. 그게 무슨 영적 전쟁이에요?
진짜 영적인 전쟁이면 성령님이 움직이는 일, 예를 들어 목사님이 성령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일 같으면 교인들이 그렇게 극렬히 반대하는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영적으로 실제 삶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고 체험을 해보시면 알, 아시게 되는데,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의 뜻과 성령님의 인도 지도하심이 있는 일들을 해나가다 보면은 부딪히는 일이 물론 있어요. 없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있어요. 있기는. 그런데 어떤 결, 어떻게 되느냐면 이 저 하나님의 뜻대로 가지는 길은 부딪히기는 해도 결국은 나가져서 앞으로 가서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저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하고 자기 뜻대로 가다가 부딪히잖아요. 그럼 어떤 특징이 있냐? 그만해. <laughs> 에이씨, 그러면 안 해, 나. 그러고서 딱 중단해버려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성령님이 지도인도에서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일 같으면은 중단하는 경우가 훨씬 더 거의 없지. 거의 없지. 왜냐? 성령님을 아시고 교통하고 지도인도 받는 정도의 사람이라면 몸, 이게 좀 속도가 느려지거나 이거 뭐 가다가 중단할 수 있어. 잠깐 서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포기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하다 마는 건 없어. 영적인 일은. 그런 그 다른 점이 있다고요. 다른, 다른 점이. 영적인 일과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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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중심적 육신. 그건 이제 여기서 우리 이 방송에서 말하는 거는 육신이라고 늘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싫어하실 것 같아서 육신을 덜 하려고 지금 그런데 써야지 뭐. 육신적인 일로, 즉 사탄, 사탄의 그, 그, 저, 울 안에서, 틀 안에서 움직이는 일들하고 일들의 이, 저, 저, 부, 부딪히는 문제하고는 저, 격이 달, 차원이 다르다고요. 나타나는 양, 뭐, 양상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영적인 사람이 되어져서 알아야 그걸, 아, 이거는 영적으로 걸리는 것인지 아니면 육신적으로 걸린 것인지를 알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육신적으로 막 하려고 하, 해나가는 사람들이 뭐 어쨌든 걸리기만 하면 다 영적인 일이에요. 영적 전쟁이라고 토를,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건 영적 전쟁 아니에요. 그거를, 그러니까 그런 걸 알면 영적인 사람이면 영적 전쟁이라는 단어를 잘 안 써요. 조심스러워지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교인들한테 폼 나잖아. 영적 전쟁한다고. <laughs> 각종 죄는 악령들에게 영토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크게 분류하여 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적극적인 죄, 죄이고 다른 하나는 소극적인 죄입니다. 적극적인 죄란 사람이 범하는 죄를 가리킵니다. 즉 그의 손은 악한 일을 행하고 그의 눈은 악한 장면을 보고 그의 귀는 악한 음성을 들으며 그의 입은 더러운 말을 내뱉습니다. 이거 아주 아주 그냥 죄, 죄, 죄 짓는 사람의 아주 대표적인 모양입니다. 이게.
그의 어떤 부분이 죄를 짓든지 그것은 악령들이 들어와 그 부분을 장악하도록 초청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여기는 초청한다고 표현을 했지만 초청이 아니라 죄를 짓는다는 것 자체가 벌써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잖아요. 사단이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다 사단이 하는 거예요. 사단이. 뭐 초청하고 뭐 이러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 그, 뭐 멋있는 표현으로 초청한다 하지만 결국은, 결국은 다 본질이 자기서 나오고 다 육신에서 나오고 그게 결국은 사단이 하는 거지요. 악령의 침입이, 침입이 죄 짓는 것에서 비롯된다면 하나님의 자녀, 자녀는 잃어버린 영토를 탈취하기 위해서 가차없이 죄를 처리해야 합니다. 즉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악령들은 그들의 거점을 점점 늘려 끝내는 그 사람 전체를 완전히 점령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실을 받아들인 성도가 계속해서 자기를 괴롭히는 죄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육신의 문제 외에도 초자연적인 악의 세력들에게 공격을 받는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초자연적으로 자꾸 공격을 하다 하는 걸 받으면 공격인 줄을 알아야 되는데 앞에 방송에서도 말한 것처럼 공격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열 번 하면 그냥 그게 이상이 정상이 돼버려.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하고 받아들인다. 그런 식으로 이 저 기존 성도들이 생각을 하고 그 저 저 그 뭐라고 그럴까 판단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속이는 줄을 몰라. 속이는 줄도 모르니까 당연히 영적 전쟁은 일어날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묵시적으로. 받아들이는 줄도 모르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초청하지 않아도 와요. 성령님은 전능하신 분이라 거룩하신 분이라 정말로 간절히 구하고 초청해야 오시는데 사단은 지 맘대로 막 오거든. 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를 지 맘대로 하거든. 그러기 때문에 막 들어와가지고 진, 지, 기지를 구성하는 진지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들이 하는 그 이 술책이나 이런 걸 알면은 훨씬 더 영적 전쟁하는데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들으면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방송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방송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악령들에게 일할 기회를 제공하는 이 적극적인 죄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유형의 죄, 곧 소극적인 죄에 관심을 집중해야 합니다. 어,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 막 욕하고 그러면 그거 죄라는 거 또 말 안 해도 알지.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그게 죄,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지요. 그러나 다, 자, 다시 딱 앉혀놓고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 대부분 알지, 그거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 죄들은 뭐 다 알 수 있는 거니까 얘기 안 하고, 이제 소극적으로, 소극적인 죄에 대한 관심을 지금 나누잖아. 이거 나누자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지의 범주에 속하는 것이므로 우리는 이에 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다음 장에, 다음 편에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누는 시간에 하도록 하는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무엇이, 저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느냐면, 이 자기 생각과 자기, 자기 기준과 자기 경험과 자기 지식에 늘 그것에 의지해서 수십 년을 살아오셨거든. 그러면서도 그렇게 살아왔을, 오셨을 때 예를 들어서 문제가 났다거나 뭐 무슨 뭐 저기 한 일이 일어나고 이렇게 됐으면 정신을 차릴 수가 있는 기회가 있지요. 계기점이. 근데 그런 계기점이 없거든. 왜 그러냐? 사단의 입장에서 내 편 안에서 들어있는데 내 영역 안에 들어있는 사람을 뭐 하려고 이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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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렁덜렁 자꾸 흔들어서 해서 그 사람이 저 그냥 이 반 잠자는 거 잠자는지 깨어있는지 그냥 어리버리한 채로, 채로 그냥 놔두면 그 내가 내가 부리는 종처럼 내 맘대로 내 영역 안에 이 저 저 잡아 잡아들여 놓고 그냥 놔, 놔둘 수가 있는데 흔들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이냐, 어떤 저 특, 저, 저, 어떤 일이 있냐. 오히려 평탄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있어요. 자녀도 그냥 그만그만하게 잘 돼. 시집 장가 가서 손자 손녀도 잘나. 집안도 별탈 없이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한 지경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딱 속기, 속이기 좋고 사실은 그게 속여가, 속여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 온 거예요. 왜냐하면 삶이라는 게 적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 사단의 영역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적이 없어요. 적은 없고 뭐, 저, 뭐, 뭐, 저 무슨 상대편이 있냐? 믿어야 될 하나님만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사단처럼 일 안 하세요. 기다리시고 또 저, 저 깨달을 수 있을 때 그냥 이렇게 느낌이나 한 번씩 주고 이러면 이상하다 뭐 이렇게 한 번씩 하게 계기점을 주시지만 사단처럼 그렇게 하시지는 절대 안 하거든. 하나님은. 그러니까 어쩌겠어요. 그러니까 순탄한 삶이지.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덜컹대는 게 생겨납니다.
근데 어떻게 되느냐? 큰 틀에서 원만하게 다 해결돼서 가져요. 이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덜컹대는 게 하나도 없는 것이 좋냐? 아니다는 거예요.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덜컹거리니 하나도 없다? 이거는 무슨 소리냐? 건들지를 하나도 안 했다. 건들지도 하나도 안 했다? 그러면 그건 사단의 영역에 있다는 소리요. 자기 편이니까 안 건들지. 사단도 안 걸릴, 안 걸릴, 안 건드릴 정도의 신앙이다? 그건 미안하지만 신앙이 아니지. 그게 이제 이 방송에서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종교놀이, 교회놀이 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건들 필요가 없잖아요. 뭐 내 안에 있는데 뭘 건드려. 이리 가도 내 거고 저리 가도 내 건데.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영적 전쟁이 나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이. 그때 일어나는 전쟁 보고 영적인 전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뭐 하려고 하는데, 이? 교회 일 뭘 좀 하려고 하는데 막힌다? 이러면 다 영적 전쟁이라고. 무슨 영적 전쟁이에요? 그건 자기 중심에서 자기 육신에서 나와서 육신의 생각대로 일하고 있는 건데, 여, 뭔지 모르지만 그냥 그게 뭐가 좀 덜컹거릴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건 전쟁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듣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며 이야기를 해주는 그 방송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권해드리면서 뭐라 해야 되냐. 이것이 이런 소리를 하는데 맞느냐고 오늘 저녁에 당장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님께 물어보시기를 권해드리는 거예요. 왜냐? 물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분별시켜 주시거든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저, 저 분별을 받으셔야 되고, 저 정답인지 아닌지를, 잘했는지 안 했는지, 죄인지 아닌지를 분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버려서 하시는 거를 빨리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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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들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순탄하게 살아, 살아오신 교회, 교회 보면은 그런 분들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신앙적으로 성장 성숙을 했느냐? 성장 성숙 하나도 한 거 없어요. 정확히 표현하면 집사에서 안수집사 되고 안수집사에서 장로 된 거는 직임이 바뀐 것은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왜냐? 순탄하게 살았으니까 헌금도 잘했을 테고 아주 저 저 저 저 주 성수주일 잘했을 테고 뭐 여러 가지로 뭐 잘한 잘한 부분이 많겠지요. 당연히 그러니까 장로 선거하면 뽑히지, 안수집사 선거하면 뽑히지. 그런 것이 있을라는지 그거는 있을라는지 모르지만 덜컹대는 건 없었다, 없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
자기 영역 안에서 움직이는데 뭐 건들 게 뭐 있어. 그러니까 간단히 여러분들 듣기 싫은 얘기지만 사단도 안 걸린디, 건들지 않는 정도의 수준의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덜컹거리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덜컹덜컹 대면서 덜컹덜컹 대면서 영적 전쟁을 하고 영적 전쟁을 해야지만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합니다. 그냥 슬리롭게 쫙 오잖아요. 신앙 성숙하지 않아요. 성, 성장 절대 못해. 그러니까 무슨 소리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근데 옛날에는 그래도 젊었을 때는 이렇게 뭐 의논도 하고 뭐 물러서기도 하고 양보도 하고 뭐 이렇게도 했지만 이제 장로가 되잖아요. 삼십 년, 오십 년 다녀서 장로 되잖아요. 절대로 남의 말 안 들어줘. 자기 말만 맞다고 그래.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결과로 나타나는 게 뭐냐? 아주 고집이 센 사람이 돼. 대개의 교회에서 아주 성실해가 잘 나오고 오래 나온 사람, 직임이 높은 사람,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고집이 말도 못하게 세다는 거예요. 특히 평신도도, 평신도 장로도 고집이, 장로만 되면 그렇게 고집이 세집, 세집지다. 자기 주장이 강해지고. 그런데 그 중에서 더 안타까운 게 목사님들이 더, 더 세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뭐 장로보다 훨씬 더 세요, 고집이. 이게 뭘 말하는지 아세요? 영적으로, 아, 영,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성장 성숙이 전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신앙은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고 나와요. 그걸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생각할 때 성수, 성수하고, 성장하고 성숙했는지 모르지만 그거는 신학적 서적 많이 읽었으니까 신학 지식은 많이 늘어날 수 있겠지. 지식이 늘어난 건 소용없는 거예요. 머리만 커진 거지. 소용없어요. 신앙은 그걸 가지고 신앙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거를, 그거를 현대 교인들이 잘 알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야 돌이키는 일이 생겨나지. 돌이키지 않으면 그냥 그게 답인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해요? 사는지 알아요? 그분들이? 나만큼만 하면 되지 뭘 더 하려고 그래. 가만히 있어. 왜 자꾸 틀리 이상한 소리 해. 대표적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그냥 놔둬. 바꾸거나 변하려고 안 해. 근데 안타깝고 안타까운 게 그렇게 사시다가는 천국 못 가. 이건, 이건 정답의 답이에요, 답. 왜냐? 아버지가 저, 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버지인데 그분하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맺은 게 몇십 년이 되는데 그분하고 관계가 한 번도 된 적이 없다. 경험 체험도 한 번도 없다. 이게 어떻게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버지가 잘못했든지 아들이 잘못했든지 아니면 두 분 관계가 문제가 있든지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저, 저, 함구하려고 그래. 말 안 하려고 그래. 왜냐, 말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약점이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 안 하려고 할 수밖에 없죠. 그런 부분 자꾸 이야기하면 할 말이 없잖아. 그리고 드러나잖아, 자기 알맹이가. 그러니까 싫어하죠, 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게, 어떤 문제가 나오냐. 고집이 세지고 자기 뜻을 어떻게 하든지 관철하려고 그래. 이거 두 가지만 봐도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의 성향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거든. 그죠? 엔간하면 안아주고 엔간하면 품어주려고 하고 들어주려고 하고 그러지. 그러나 결정적인 거 안 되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뭐, 뭐 우상을 숭배한다거나 이런 건 죽어도 안 되는 거지, 그거는. 훨씬 더 그, 저, 저, 저 사단의 영역에서 순리롭게 살아왔던 사람들 고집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고집보다는 그 고집하고는 차원을 달리하는 고집이에요, 그거는. 그거는 고집이라고 표현을 안 하고 신념이라고 하는 거죠, 신념. 신념이라고 표현을 해야 맞는 거예요. 신념이, 신념으로 자리를 딱 잡죠. 무슨 소리야? 나는 하나님 한 분이면 나는 만족해. 우리 자녀, 우리 처 내려놨어요. 어, 그분들 뭐 그분들대로 하나님과 관계해서 알아서 하겠지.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다른 저, 저런 외가, 외부, 우리 처나 우리 자녀들이 볼 때는 굉장히 무관심해 보이기도 하고, 이 육신의 아버지가 저럴 수가 있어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 첫째로 관심이 많이 안 가죠. 아 그분 그, 그, 그 자녀들 저 하나님하고 관계나 잘할 수 있게끔 자꾸 중보기도 해주면 되지. 나머지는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일이지 내가 뭘 해서 하는 게 아니야. 그쵸. 뭐 사랑한다, 뭐 한다, 문자나 보내고 그런 정도에서 이 저 뭐라고 그럴까 즐거움이나 뭐 이런 그 행복감을 느끼거나 이런 건 전혀 안 돼요. 영의 사람이 되면은 그런 약점도 있는 거예요. 육신적인 사람들은 빵이나 좀 사주고 맛있는 거나 뭐나 하고 뭐 밥이나 좀 사주고 그러면 막 좋아가지고 막 우리 아빠 최고, 우리 아빠 최고, 뭐 우리 딸 최고 이러고 사는데 그런 일에 대해서는 전혀 전혀 미동도 안 한다는 거예요. 감정이 흔들리질 않아요. 감정, 감정조차도 안 움직여. 영혼 안 움직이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그럴까? 이게 없어. 진폭이. 좋다 싫었다. 이렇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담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을 볼 때는 너무 깝깝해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 아내도 그럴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게 영적, 영의 사람이 그 사람들이 되면 영의 사람이 되고 영의 사람으로서의 서로 교통교제가 되면은 정말로 다 정말로 그것 그런 것들과는 차원이 다른 즐거움과 행복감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게 참, 그러니까 요즘에, 요즘에 최근에 이제 자꾸 그런 그 분별력 깨달음이 오는데 사단이 더 가르, 저 가로막는 것 같아요. 사단이. 자녀들이나 우리 아내를. 이게 이제 그 어쨌든 영적인 사람이 하나가 나타났다 하면은 사단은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왜냐, 주변에다가 자꾸 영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이거는 자기 그 쪽에 있는 사람들 다 빼가게 생겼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영의 사람이 되는 일은 아주 극력으로 어쨌든 사단이 막아요. 그러니까 앞에 방송에서도 말한 것처럼 그냥 막 꿈에 막 얼마나 막 귀신, 막 마귀가 막 못 살게 그런지 막 말도 못하는 전쟁을 했어, 저는. 되게 다 그래, 되게. 그러니까 우리 자녀나 우리 아내나 자꾸 영적으로 영으로 가는 것을 가로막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아, 말씀드린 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속이는 것인 것을 알아야 되는데 잘 모른다고. 속이는 것을 알게 속이면 그게 속이, 속이는 사기꾼이겠어요? 사기꾼이 어떻게 사기꾼이야? 속이는 줄 모르게 해서 속이는 게 사기꾼이지. 그러니까 속지 않는 것처럼 생각을 한다고. 그러니까 아, 사람이 뭐해? 이 즐겁고 맛있는 것도 먹기도 하고 맨날 놀러도 가기도 하고 그런 맛으로 살아야지 죽으면 끝인데. 근데 여러분, 영, 저는 그런 말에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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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치를 부여를 못하는 거 말할 것도 없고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 참 큰일이라. 이거. 이것도 우리 집도 그래서 지금 애로가 있어요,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게 사단들이 자꾸 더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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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변하게 이 영의 사람이 안 되도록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구나 하는 걸 아는 거예요. 요, 요새, 요 최근에 알았어요. 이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묵상하거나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 그저 이상하다만 생각해서 나도 하나님한테 물어볼 걸 그랬네. 그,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명심하며 알면서 절대 여러분 눈에 안 보이고 손에 안 잡히고 귀에 안 들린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 이 우리 나누고 있는 것이 이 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지금 보이지 않고 눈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안 들리며 저, 저 손에 안 잡히는 영을 지금 이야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예민하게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귀에 들리는 소리에 그냥 홀딱홀딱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하는 수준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실 걸 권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이제 인과 법칙 네 번째 시간에 마지막 시간을 하도록 그렇게 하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